두 번째 한번 마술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어떤 마술 준비하셨어요?
이거랑 조금 비슷한데요.
네.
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했어요.
네.
이건 체인을 어딘가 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구해야 되니까 좀 구하기는 힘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운동화 끈을 갖고 왔어요. 운동화 끈.
신발끈이네요.
네, 운동화 신발끈이죠.
그렇죠. 만져봐도 되나요, 제가 이렇게? 뭐 이상은 없어요.
네, 이상은 없죠.
그렇죠? 특별한 이상이 없는 보통 이제 신발끈입니다. 그렇죠?
자, 신발끈을 제가요, 반으로 딱 접을게요. 반으로. 그쵸?
네.
그리고 똑같이 제가 링을 갖고 왔어요. 이번에 좀 더 우리 큰 걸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큰 링을 갖고 왔어요.
네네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제가요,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당연히 떨어지죠.
당연히 떨어지게 되죠.
당연히 떨어집니다. 이건 뭐 중력을 떠나서 이건 당연히 떨어지겠죠.
당연히 떨어지죠. 그쵸? 네.
예.
그쵸. 하지만은 잘 보세요. 이거는 좀 더 신기하게 1, 2, 3 하면 걸리게 되고요.
어?
다시 한번 풀어주면은 놀랍게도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와, 이건
좀 더 어렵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번엔 안에서 넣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번엔 그쵸?
이거는 체인하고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
이번엔 반대로 밖에서 한번 연결을 시켜볼게요.
이게 가능한가요? 잠깐만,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한번 해봐야 돼요.
이게 가능한지.
자, 잘 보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셋. 예, 연기였죠.
네, 연기, 연기.
아, 진짜 되는 줄 알고, 예.
<laughs> 자, 해보세요. 1, 2, 3.
아, <laughs> 시스 지금 다.
돌아주면 다시 한번 빼주시고요. 다시 한번 one, go.
네.
빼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제가 이제 말할 타이밍이 없을 만큼 굉장히 빠르게 진행했어요. 그렇죠?
빠르게 해야죠.
예, 이거 굉장히, 아, 그게 아니라 이제 뭔가 굉장히 좀 제가 당황했어요.
또 뭐라 하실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뭔가 실수할 타이밍인데 성공하고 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다시 또 바로 이어져 버리고, 그렇죠?
네. 그러려고.
와, 이 마술 굉장히 뭐랄까 스피디한 마술이네요.
그쵸, 스피드한 마술이죠.
자, 요 마술 이제 신발끈하고 이제 링으로 이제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 안 되네요. 저는요.
안 되죠.
예. 네, 저는 안 되네요. 그렇죠?
안 되죠.
저는 뭐 이렇게 안 되네요. 저는요. 안 되나? 아, 예.
아이, 아재 그거 어떡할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지금 안 돼가 어디 있죠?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럼 이런 것도 되잖아요. 이런 거 잡아보세요, 직접.
네, 예, 잡았어요.
네, 잡아서, 자, 1, 2, 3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래서 해서 분리가 되는 거죠.
야, 요거는 이제 체인하고 연결시켜가지고 어떻게 뭔가 뭐 재밌게 만들면은 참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쵸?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요 신발끈하고 링마술 이름이 뭘까요?
이거는 이것도 드롭 링의 한 종류의 마술이에요.
그렇죠. 드롭링 이제 무조건 떨어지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몇 명의 마술사들은 이걸 드랍 링이라고 하고요.
네.
이 신발끈으로 하는 것을 드랍 링이라고 하고요.
네.
이 체인 같다는 게 연결 체인 링으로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네. 저는 이 체인으로 하는 걸 드롭 링이라고 생각을 했고, 예, 그쵸, 예.
네, 이름 맞아요. 명칭은 원래 맞습니다.
예, 신발끈은, 갑자기 만든 거 아니에요? 이름을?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아, 저 처음 들어봤는데, 그런 얘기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일단은 뭐 믿겠습니다. 그럼 신발끈 링 마술 이름은, 뭐라고 할까, 이름을?
네. 아, 그때 우리 생각난 게 그때처럼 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이름을 또 지어주시면 선물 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 괜찮네요.
네.
자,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신발끈 그 링 마술의 이름을 정해주시면은, 저희끼리 정하는 거죠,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다른 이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정해주신다면 저희가 선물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도 하는 거 맞나요?
약속합니다.
정말이요?
제 부모님을 걸고.
예. 아, 부모님 걸면 안 되죠. 예, 그쵸.
아, 그래요? 제 자신을 걸고.
명예를 걸고.
아, 네. 명예를 걸고.
예, 그쵸. 방송 하차로 이제 생각을 이제 약속을 어기시면요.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대신 택배비는 이제 본인 부담인가요? 그렇죠.
정말로 예쁘게 지어주신 분들한테는 정말로, 그러니까 선착순 두 분 정도까지는 저희가 부담을 하고, 몇 분한테는 이제 직접, 네.
예. 예. 네. 그래요. 일단 한번 이름이 올라오는데, 자, 보죠, 한번.
피, 뭐, 배, 통? 키?
너무한다 마수도구 신발끈. 집에 다들 있잖아요.
그죠.
없는 게 맞는 걸로. 배구공통 키라.
배구 공이요?
배구공통 키가 뭘까요?
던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이런 신발링. 이런 신발링 괜찮네요.
욕 같은데요? <laughs>
예. 신발링, 영국께서 이제 영어로 이제 신발링으로 이제. 야, 저게 신발링이 참, 그래요. 맞죠? 슈즈링도 아니고 신발링이에요. 그쵸?
신발링.
요가 아닌가요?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예. 예, 그쵸. 잡았다, 요놈. 어우, 잡았다, 요놈.
오, 재밌네.
신발링. 잠깐만요. 신발링. 괜찮은데요?
신발링?
신발, 아니, 발음이 신.
쉰?
예.
쉰이에요?
뭔가 이제, 신발링.
쉰이에요? 쉰발링이에요?
예, 신발링.
뭐 욕같이 들리는데.
아니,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들어요.
예, 신발링.
그러면 일단 킵스.
킵스요?
아, 킵. 좀,
지금, 스윈발링. 스윈발링. 아, 스윈, 신발링. 신발림?
신발림?
신발리, 스윈발링.
아, 굉장히 세부에서 각축을 지금 이제 킵스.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슈즈 링, 뭐 신발링, 신발링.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단순하게요. 전 단순한 걸 좀 좋아해서.
단순한 게.
네.
신발링.
저의 마음을 좀 딱 맞춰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누나의 잃어버린 귀걸이.
누나.
누나의 잃어버린 귀걸이. 누나의 잃어버린 귀걸이.
뭔가 되게 그러면 귀걸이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봤었을 땐 그냥 귀걸이가 아니고 링같이 보이니까.
예. 네. 끈닝, 끈닝. 끈닝, 끈닝.
끈니끈니! 괜찮은 것 같아요, 저.
<laughs> 아니, 웃긴 게, 누나 방에 몰래 귀걸이를 갖고 오다가 AVI.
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거 클릭하면 되나요?
아!
클릭해볼까요? 아, 클릭은 안 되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하, 안 눌러지는데요? 아, 나옹님 안 눌러져요. 자, 일단은, 아, 야, 끈닝, 끈닝 괜찮은데요?
끈니끈니 전 끌렸습니다.
끈닝, 끈닝.
네.
괜찮겠습니까?
네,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끈닝, 끈닝. 당첨입니다. 와우! 브라보. 자, 이 끈닝끈닝에게는, 아, 끈닝끈닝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어주신 소개팅 안되남님께는 저희가 이제, 지금 보여드렸던 소정의 이제 마술 도구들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쪽지로 저희에게 이제 사시는 주소를 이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맹세할 수 있죠?
맹세합니다.
네, 맹세합니다.
네.
네, 저희는 약속을 지킵니다.
네, 맹세합니다.
자, 보내는 김에 안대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꼭 이제 안대 쓰시고 이제, 예, 꼭 안대를 쓰시고 <laughs> 이제 타카를 들고, 저 끈닝끈닝 마술도구를 갖고서 제가 우연치 않게 주머니에서 타카와, 네, 저 끈닝끈닝 마술도구가 있네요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재밌네요.
아, 재밌죠? 예.